정부가 암호화폐 사업을 규제하는 상황에서 은행이 할 수 있는 블록체인 사업은 많지 않은 현실입니다. 그러나 페이스북, 카카오 등이 블록체인 사업에 진출하는 시점에 보고만 있을 수 없는 노릇입니다. 우리은행은 이천십오 년 십일월 코인플러그와 협력을 맺고 블록체인 기반 금융연계 서비스를 개발하기로 했습니다. 일찌감치 디지털 자산에 눈을 뜬 행보입니다. 엔에이치농협은행은 올 일월 디지털 알앤디 센터를 세우며 출발선에 섰습니다. 신한금융은 이천십육 년 골드바의 골드인증서를 블록체인에 기록하는 것부터 고객 디지털 자산 보관 서비스 등 각종 서비스를 개시했습니다. 그러나 제도 등의 문제로 디지털 자산 서비스는 상용화에 들어가지는 못했습니다. 하나금융그룹의 블록체인 사업은 지엘엔 국제지급결제망입니다. 전 세계 가맹점을 보유한 비자카드 지급결제망을 생각하면 됩니다. 큐알코드 등을 활용한 간편결제 방식으로 이천십칠 년부터 진행해왔습니다.